So sweet한 보호자님들 예하, 오늘은 강아지 기범쌤입니다. 오늘은 강아지 구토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강아지 구토는 정말 너무 많은 원인에 의해서 발생할 수 있어요. 크게는 우리 흔하게 생각하는 속이 안 좋은 거죠. 그러니까 소화되기 어려운 음식을 먹었다, 아니면 너무 빨리 먹었다. 주로 어린 친구들이 그러죠. 그래서 토를 하고 다시 활발하고 그 외 아무 증상도 없고 밥을 주면 또 다시 잘 먹고, 이런 경우에는 크게 문제가 없는 경우죠. 그러니까 강아지 구토는 생각보다는 되게 흔하고 너무나 다양한 질환 때문에 있을 수 있어서 사실 이런 방송으로 어떻다라고 말하긴 어려워요. 그런데 일단 일반적인 얘기를 드릴 테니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가장 이제 보호자님들이 걱정하는 거는 만성적인 구토겠죠. 만성적인 구토라고 하는 거는 구토가 최소 2, 3일 이상, 2, 3주 이상 지속되는 것을 얘기하는데요. 어떤 아이들은 노란색으로 계속 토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데 너무 활발하고 다른 증상이 전혀 없고 너무 행복해 보여서 노란색으로 토하는 거 외에는 그냥 두는 경우가 많죠. 노란색으로 토하는 거는 대부분 노란색의 담즙액이 나오는 거예요. 위가 너무 비어 있을 때 소장에서 위로 노란색 담즙액이 역류해서 투명하고 맑은 노란색 액체가 나오는 건데요. 이런 담즙성 구토는 공복성 구토라고 하는 이런 것들은 조금씩 자주 밥을 주시거나 특히 주무시기 직전에, 저희 집 아이는 새벽 4시나 5시에 토했기 때문에 새벽 12시 정도에 음식을 조금씩 나눠서 주면 그리고 나서 이런 구토가 완전히 사라졌어요. 그래서 혹시 보호자분들 아이 중에서 노란색으로 토하는 아이가 있으면 일단 밤이나 새벽에 사료를 조금씩 주시거나 쌀죽을 조금 주시거나 호박죽을 조금 주시거나 여하튼 소화되기 쉬운 음식을 아주 조금이라도 주셔서 노란색 구토를 일단 예방해 보시고요. 증상이 지속된다면 당연히 선생님 진료를 받으셔야 되고요. 만성적으로 하얀색 거품을 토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좀 감별이 필요해요. 특히 우리 노령의 친구들의 경우에 헉, 헉, 헉 이렇게 기침을 하다가 마지막에 욱 하고 이렇게 하얀색으로 토하는 경우 있는데, 사실은 그거는 기침이 메인인 거죠. 구토가 증상이 아니라. 그래서 그런 경우는 호흡기 쪽, 심장이라든가 기관, 기관지, 폐와 같은 이런 호흡기 쪽 진료를 받으셔야 되고요. 하얀색 거품이 나면서 이런 포말성 구토라고 하죠. 이런 구토를 만약에 보이는 경우에는 위염, 아니면 위장염 이런 거랑 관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선 토를 한다라고 하면 너무 당황하거나 놀라지 마시고 토한 내용물 사진을 우선 핸드폰으로 찍어주세요. 그리고 하루에 몇 번인지 일주일에 몇 번인지를 조금 더 객관적으로 한번 기록을 해보세요. 음식을 먹고 바로 토한 건지 30분 후인지 2시간 후인지 기록을 해보세요. 내가 우리 아이한테 어떤 음식을 주시는지 기록을 해보세요. 사료라면 어떤 사료. 그래서 우리 아이가 토를 한다.
왜 토하는지 궁금하다, 수의사를 찾아봐야겠다. 그런데 구토는 원인이 너무 많아서 진단이 쉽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호자님이 일단 하실 첫 번째는 토하는 모습을 사진 찍어서 수의사에게 보여주셔야 되고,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몇 번 토하는지, 하루에 몇 번인지, 일주일에 몇 번인지, 음식을 먹고 몇 시간 후인지, 음식은 사료, 모든 종류의 간식, 먹는 걸 전부 다 기록해서 수의사 선생님께 보여드려야 돼요. 구토 외에 다른 증상이 있는지도 반드시 말씀해 주셔야 돼요. 예를 들면 구토와 설사가 함께 있는 경우, 구토만 있는 경우 의심할 수 있는 질환이 다를 거고요. 식욕 감소가 심각한 경우, 밥은 잘 먹는 경우, 열이 나는 경우, 안 나는 경우, 활동량이 심각하게 저하된 경우, 그렇지 않은 경우들, 아니면 소변량이 늘어난 경우, 소변량이 그대로인 경우, 이런 경우들에 따라서 아이가 의심할 수 있는 질환이 달라질 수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하셔야 되는 거는 수의사한테 여러 가지 정보를 제공해 주셔야 돼요. 그 사람은 명의니까 잘할 거야, 절대 안 돼요. 방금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증상들과 보다 객관화된 사실을 수의사 선생님께 전달할수록 아이가 더 정확한 진단을 받을 확률이 올라가요. 그러면 구토에서 내가 수의사를 지금 찾아가야 돼? 동물병원 가야 돼? 여기에 대한 대답은, 만약에 나이가 어리고 구토를 하고 나서 아이가 굉장히 활발하다, 음식물을 주셨는데 바로 잘 받아 먹는다, 그러면 저는 일단은 하루 이틀이라도 조금 더 집에서 지켜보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해요. 바로 병원에 가는 것보다는. 그런데 7세 이상이다, 한두 번, 두세 번 토한다, 저는 무조건 병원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자궁축농증이라든가 어떤 급성 콩팥병이라든가 대부분 질환들이 급성으로 생길 때 구토를 하기 때문에 바로 병원에 가는 게 맞다라고 생각해요. 구토는 쉬운 질환이 아니에요. 이렇게 동물병원을 찾게 되면 수의사는 아이가 왜 토하는지 진단을 하게 돼요. 아이의 나이, 품종, 그 다음에 신체검사 결과, 보호자님이 방금 말씀해 주신 내용 등을 토대로 먼저 어떤 어떤 질환을 의심하고 그런 질환을 진단하기 위한 어떤 어떤 검사들을 하게 되는데요. 구토의 원인은 방금 말씀드렸듯이 너무 많아요. 제일 첫 번째 할 일은 이게 급성인지 만성인지 구분하는 거고요. 급성! 그러니까 일주일 전까지는 되게 괜찮았고 심지어 어제까지도 괜찮았고 2, 3일 전까지 괜찮았는데 갑자기 어제 오늘 2, 3일 동안 폭발적인 아주 심한 구토를 한다. 이러면 이제 이런 급성의 구토에서 의심할 수 있는 거는 나이가 어리다면 감염성 질환이 가장 먼저예요. 파보, 홍역, 코로나, 아니면 기생충, 세균, 이런 감염들이 1번이고요.
또 하나, 나이가 어리면, 나이가 많아도 마찬가지인데 뭔가 위장관이 막혔을 수 있어요. 복숭아 씨를 먹었어요? 자두씨를 먹었어요? 이런 경우에는 보호자님이 아직 알고 계신 경우도 있고 모르는 경우도 있는데, 이 복숭아 씨가 상당히 고약한 게 기본적인 엑스레이 사진에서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운이 좋으면 진단이 되는 거고, 운이 안 좋으면 진단이 조금 늦어지거나 이러면서 아이가 조금 위험해지거나 이런 경우도 항상 저희 병원도 있었고요. 자궁축농증 들어보셨죠? 자궁에 갑자기 농이 차면 급성으로 구토가 굉장히 심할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도 구토로 왔는데 느닷없이 자궁에 문제가 있다, 이런 경우도 있으니까 구토는 그야말로 너무나 많은 원인들이 있을 수 있어서 보호자님들께서 제일 싫어하는 무슨 이 검사도 하고 저 검사도 하고 이 검사도 하고 이렇게 돼요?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급성의 질환들, 요즘같이 더울 때는 자동차에서 너무 더위를 먹어도 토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급성의 구토는 조금 더 심각할 수 있고 여러 가지 검사를 할 수가 있고요. 만성의 구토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아이는 항상 계속 계속 토해요. 노란색으로, 하얀색으로. 이런 경우는 원인이 너무나 많아요. 너무나 많고, 나이가 어리면 알러지라든가 이런 쪽을 조금 더 의심할 수 있겠지만, 헬리코박터 이런 걸 의심할 수 있겠지만, 호르몬 몇 개의 호르몬 질환을 의심할 수 있겠지만, 나이가 많다 그러면 굉장히 심각해요. 왜냐하면 콩팥이 안 좋거나 만성적으로 췌장이 안 좋거나 간이 안 좋거나 종양이 있거나 다른 여러 이런 대사질환들에서 전부 다 구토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특히 나이가 많은데 만성적으로 구토한다 그러면 진단이 굉장히 까다롭고 어려운 경우가 많고, 본원에서도 종양도 진단됐고 헬리코박터도 진단됐고 만성 간염, 콩팥병, 호르몬 질환 진단이 안 된 것들이 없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다양한 질환들이 여러 가지로 진단되고 있어서 만약에 토를 한다면 병원에서는 아마 여러 가지 검사를 하자라고 할 거고, 그 여러 가지 검사에서 기본이 되는 거는 혈액검사. 혈액검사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거는 일단 중독이겠죠. 아이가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농약이라든가 어떤 비료라든가 어떤 독성 물질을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먹었다면, 양파라든가 마늘이라든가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먹었다면 혈액검사로 나오는 경우가 있겠죠. 그 다음엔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구토에서 하는 검사는 엑스레이예요. 엑스레이를 찍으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위장관이 얼마나 막혀 있는지 아니면 다른 질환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어요. 엑스레이를 찍었을 때 자궁축농증이 의심된다. 엑스레이를 찍었을 때 어떤 종양이 의심된다. 엑스레이를 찍었을 때 복숭아씨가 의심된다. 여러 가지 진단이 나올 수 있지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엑스레이로는 진단이 되는 경우도 있고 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조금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건 CT 촬영인데요. CT는 전신마취를 해야 되니까 아마 바로 검사하기는 쉽진 않을 것 같고요.
다음 검사는 초음파예요. 요즘 초음파 장비들은 계속 좋아지고 있어서 이전보다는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구토의 원인들을 진단하기 위해서 초음파 검사, 그래서 혈액 검사, 엑스레이, 초음파 여기까지가 아주 기본적인 검사인 것 같고, 나이가 어린 경우는 전염병 검사까지 기본적으로 하게 돼요. 그래서 다양한 검사들을 통해서 아이의 정확한 진단명을 진단받으셨다면 거기에 대한 관리가 필요한데요. 이게 뿌리를 뽑을 수 있는 질환이 아닌 경우가 많아요. 앞서 말씀드렸던 급성인 경우에는 좋아져요. 복숭아 씨가 장을 막고 있었는데 복숭아 씨를 제거하면 이후에는 행복해질 수 있고요. 파보장염에 걸렸는데 그 장염 바이러스 질환이 치료되면 다시 행복해질 수 있고 재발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런데 만성의 질환은 구토를 치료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당뇨가 있어서 만성적으로 토한다, 다른 호르몬 질환 때문에 토한다, 콩팥이 안 좋은데 토한다, 이거 치료할 수 있나요? 치료가 안 되거든요. 만성췌장염도 마찬가지고요. 그럴 때 사랑하는 보호자님들이 해줄 수 있는 가장 최선은 음식이에요. 수의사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를 해서 아이한테 맞춤 음식을 찾아서 조금씩 자주 주시는 게 중요해요. 사람이나 강아지나 계속적으로 공복에 있거나 계속적으로 밥을 안 먹으면 더 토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구토에 좋다고 알려진 음식들, 쌀과 닭을 푹 삶아서 죽처럼 주신다든가, 호박죽에 고기 일부를 넣어서 푹 삶아서 주신다든가, 조금씩 자주 주신다든가, 영양 불균형이 걱정되시면 구토할 때 먹는 동물병원에서 판매하는 처방 캔사료가 있거든요. 근데 그것마저도 지방 함량이라든가 회사들마다 조금씩 단백질 원이 달라서 주치의 선생님께 아이한테 맞춤 캔사료를 처방받으시고 그 캔사료 위주로 조금씩 자주 급여해 주시거나 전자레인지에 음식을 일부 데워서 따뜻하게 급여해 주시거나 이런 것들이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만약 동물병원에서 꾸준히 약 처방을 받는 게 좋다라는 진단을 받으셨으면 정해진 시간에 처방받으신 약을 먹는 게 좋아요. 오늘은 강아지 구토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강아지 구토는 정말 너무 어려워요. 왜 토해요? 라고 물어보시면 대답하기 어려울 때가 많아요. 왜냐하면 결국은 위를 내시경 검사를 한다든가 조직검사, 위라든가 다른 장기들, 췌장을 조직검사를 한다든가 이렇게 해서 진단되는 경우들도 꽤 많았기 때문인데요. 하나하나 단계적으로 진료해 나갈 거고, 여러분의 주치의 선생님께서 단계적으로 검사를 해 나가시겠지만 궁극적으로는 내시경이나 조직검사 이런 것까지 갈 수 있다는 거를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께서 동물병원에 하셔야 되는 거는 최대한 많은 정보를 제공하는 거예요. 구토는 원인이 너무 많아서 여러분들께서 아주 많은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코로나로 힘든 시기인데 오늘도 하루도 평안하고 감사하고 행복하고 멋진 그런 날 되셨으면 좋겠네요.